감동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이쁜 아이들 많이 많이 모여 있어요. 자, 뒤에 저기 맛배기로 살짝 네, <laughs> 썸네일에도 나와 있듯이 여러분 이쁜 아이들 집 세트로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보시고 마음에 들면 주저 말고 바로 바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감동다육은 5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2만원 이상 택배가 가능한 곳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이는 52번부터 시작할 건데요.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010-8908-2503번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뽕뽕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네, 뽕뽕뽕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52번이고요. 이쁜 아이, 네, 제가 계속 소개를 했었습니다. 그쵸? 요 아이들, 네, 나가고 다시 새로 들어온 아이예요. 요 아이 개당 가격 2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나 토분인데 가격대가 조금 부담이 돼 하는 분들은 요런 아이들 정말 가격대도 괜찮으면서 일일이 선생님이 수작업으로 다 만드신 겁니다. 15.5cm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을 때 9cm 나오네요. 형태가 요렇게 생겼어요. 자, 배수구 있습니다. 여기. 네, 보이시죠? 네, 52번이었습니다. 요 아이 개당 가격 2만원에 드리고 합니다. 자, 53번입니다. 53번은 요 아이도 아주 특이한 분이에요. 요런 배수구멍 갖고 있고 53번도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요 아이도 금액을 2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2번하고 3번하고 약간 형태는 다르긴 한데 네, 이렇게 세트로 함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쟀을 때 약 12.5cm 할게요. 세로 센치는 9cm 나옵니다. 다음은 54번입니다. 54번은 이렇게 생긴 아이. 네, 남자, 여자 아이. 입이 약간 붕어처럼 이렇게 오징어처럼, 그죠? 문어입. 네, <laughs> 이런 느낌이 드는 참 재미있는 아이들. 54번이고요. 요 아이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쪽 네, 화분 사이즈가 꽤 있어요. 사이즈가 꽤 있고 54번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센치 재니까 네, 22.5cm. 자, 반대로 잽니다. 쟀더니 10cm 나오네요. 세로 센치 재니까 네, 9.5cm 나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 넓고 가격대 괜찮은 요 아이 데리고 가세요. 자, 다음은 55번입니다. 55번도 네, 요렇게 네, 귀여운 아이. 손 올리며 머리를 약간 긁적이고 있는, 나 부끄러워 뿌꾸뿌꾸 하면서 머리 끌다가 비듬 나오면 안 되는데 살살 긁어라. <laughs> 네. 살살 긁어주시길 바래요. 이 아이 개당 가격 18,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센치 한번 재봐야겠죠. 요런 아이도 센치 재니까 10.5cm 나오고요. 세로 센치는 9.5cm 나오는 아이네요. 다음은 56번입니다. 56번은 네, 아주 독특한 생긴 요런 분이죠. 옆에 손잡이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앞에는 이렇게 꽃이 돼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여기 토분 느낌으로 아래쪽은 색칠이 되지 않은 아주 독특한 형태의 분이네요. 자, 요 아이도 개당 가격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8.5cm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9.5cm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57번 가야 되겠습니다. 57번입니다. 여기 남자인데 남자애가 발을 요렇게 잡고 있어요. 스트레칭 하는 중일까요, 여러분? 우리 여러분 코로나라고 집에서 꼭꼭 갇혀 있으면 몸도 뻐근하고 조금 지루하잖아요. 여기 보시면서 또 이렇게 보면서 같이 발가락을 네, 이렇게 <laughs> 잡고 스트레칭 해보는 것도 어떠실까요? 네, 57번이고요. 이 아이도 개당 가격 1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잽니다. 가로 센치. 네, 요렇게 한번 재볼게요. 11cm 정도 나오고요. 자, 반대쪽으로 쟀더니 10cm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는 9.5cm 나오는 아이네요. 57번이었습니다. 다음은 58번입니다. 58번은 여자인데요. 꽃을 요렇게 들고 있어요. 아유, 네, 너무 귀엽네요. 안쪽은 요렇게 돼 있고, 요 아이도 개당 가격 18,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 아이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11cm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8.5cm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59번 갑니다. 59번은 여기 숨어 있었네요. 남자인데 이렇게 꽃을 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트윈분처럼 이렇게 아주 독특해요. 조금 전에 제 장갑이 아주 그거 될 만큼 여기가 이렇게 독특하게 트윈분처럼 약간 요런 느낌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자, 요 아이는 개당 가격 2만원인 아이네요. 59번인데 화분 사이즈가 옆에 있는 요런 아이들보다 사이즈가 조금 더 있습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 센치 쟀던 이 내경 길이로 잴게요. 안쪽 길이 재니까 약 9cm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10cm 나옵니다. 외경으로 쟀을 때는 센치가 13cm 정도 됩니다. 59번이었고요. 다음은 60번입니다. 60번 아이 나왔습니다. 네, <laughs> 여기 보이는 요 아이인데요. 60번 남자 여자애 같이 있어요. 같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까 하나 있는 아이보단 금액대가 있겠죠. 배수구 3개 이렇게 뿅뿅뿅 뚫려 있고요. 자, 요 아이는 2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센치를 한번 재봐야겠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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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네. 자, 요 아이 센치를 한번 60번 재볼게요. 자, 가로 길이 잽니다. 네, 18.5cm 나오고요. 자, 요쪽 폭으로 한번 재볼게요. 쟀더니 네, 7.5 나옵니다. 자, 세로 센치 잽니다. 9.5cm. 요렇게 보실게요. 자, 다음은 61번 가야겠죠. 61번입니다. 자, 개당 가격 얼마일까요? 네, 12,000원 아이예요. 신랑인 것 같아요. 이제 결혼식장에 뒤에 이제 신부에게 꽃을 주려고 이렇게 들고 있는 요런 모습인데, 요런 아이도 귀여워요. 얼굴이 좀 가분수죠. 네, <laughs> 머리가 좀 커서 아주 이렇게 재밌는 얼굴을 하고 있는데요. 얼굴이 좀 커요. 그래서 재밌어요. 네. <laughs> 요 아이 61번 12,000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옆에 보면 여기 여자아이도 있어요. 여자는 신부네요. 신부가 이렇게 이쁘게. 얼굴은 거의 비슷한데 확실히 속눈썹에 있고 없고 차이가 남자 여자의 또 가름을 하는 요런 건데요. 요 개당 12,000원인 아이고요. 가로 센치 재니까 10.5cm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 센치 쟀더니 네, 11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옆에 보면 또 요런 아이들도 있어요. 네, 옆에 요런 아이들도 있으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로 해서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62번입니다. 62번은 네, 토분 중에서도 아주 귀엽게 생겼고 금액대도 비싸지 않은 요 아이 2만원에 가는 요 아이 하나 그냥 갑니다. 가는데 여러분 뒤쪽에 보이나요? 네, 요 아이들 꾸준한 사랑을 계속 받고 있어요. 이쁘게 생겼죠, 얘네들. 네, 뒤에 여기 아이들 해서 3개 계단 가격 네, 2만원에 판매되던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가 하나, 둘, 3개가 갈 거고요. 뒤에 꽃하고 색깔은 랜덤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요 62번도 앞에 예, 요 영상에 있는 아이가 나가게 되면 또 제가 사진을 개인적으로 찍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 자, 요렇게 4개가 갈 겁니다. 4개 해서 금액을 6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한 15,000원 정도인가요? 금액대가 이렇게 저렴하게 드리는데요. 가로가 12.5cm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8.5cm 정도 나옵니다. 자, 뒤에 여기 하늘색 기준으로 한번 재볼게요. 8cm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13.5cm, 네, 그 정도 나오는 아이들. 자, 요렇게 갑니다. 안쪽은 요렇게 돼 있어요. 발이랑. 이쁘죠, 그쵸? 이쁜 아이들 3개와 또 귀여운 아이들 하나. 요 세트 구성 어떤가요? 감동맘이 준비한 세트 구성 마음에 드시는가요? 마음에 든다면 62번으로 주문 주세요. 네, <laughs> 다음입니다. 요렇게, 네, 요런 식으로도 갈 수 있고요. 제가 여기 영상이 끝나면 보고 또 다른 구성대로도 찍어 드릴 수 있습니다. 구성은 똑같지만 뭐 이렇게 화분 색깔이라든지 또 인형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요 구성 이렇게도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그 구성대로 일단은 영상대로 캡처를 한번 해주세요. 네, 이렇게 62번까지 봤습니다. 자, 다음은 63번입니다. 와, 63번이 와. 저희 매장에 네, 네, 제 가장 중앙 자리에 제가 이뻐가지고 메인에다 올려놨던 그 아이를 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데리고 왔습니다. 위쪽에 이렇게 촘촘한 요런 다육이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를 심어놓고 밑에 이렇게 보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너무 귀엽죠. 확실히 식물이 있고 없고 차이가 요렇게 크다는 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요 아이의 세트 갑니다. 네, 어떻게 가느냐? 63번이고요. 자, 요 아이 개당 가격 2만원에서 22,000원에 판매가 되던 아이가 두 개나 뭉쳤어요. 그리고 앞에 예, 6,000원에 판매되던 요 귀염둥이 아이들 두 개 같이 가요. 자, 요렇게 4개가 갈 거예요. 하나, 둘, 셋, 4개. 63번 세트고요. 금액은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센치됩니다. 네, 9.5cm 나오고요. 세로 센치는 네, 7cm 되네요. 자, 요런 아이들 쟀더니 12cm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20.5cm 납니다. 크기 차이는 조금씩은 날 수 있습니다. 수제분이라서. 네, 63번 요 구성이었고요. 자, 요런 구성도 있습니다. 자, 요 구성이 마음에 들면은 네, 요 구성대로 또 해주셔도 되고. 63번 구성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64번입니다. 우와, 화분이 멀뚱이 한 개 이거 뭐지? 네. <laughs> 큰 이렇게 대품 원하시는 분 또 요 아이 구매라고 또 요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64번이고요. 요 아이는 하나밖에 없어요. 네, 계단 가격 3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이즈도 아주 끝내주는데요. 자, 끝내주다 못해 끝내줍니다. 14cm 나오고요.
이가분인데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큰 화분은 제가 처음 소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세로는 26cm 나옵니다. 아주 깔끔하면서도 네, 아주 무늬가 이렇게 살아있고 포인트로 약간 고리가 이렇게 돼 있는 아이네요. 다음은 65번입니다. 65번은 개당 가격 2만원인 아이죠. 이 화분 네, 냥이분이네요. 네, 앞에 이렇게 꽃이 있습니다. 큼지막한 꽃. 색깔이 그냥 보라색이 아니고 이렇게 은은한 연보라다 보니까 계속 두고 봐도 절대 지루한 느낌이 안 드는 요 화분입니다. 사이즈도 꽤 있습니다. 네, 2만원짜리인데 사이즈가 꽤 돼요. 자, 요런 애들 한번 재볼게요. 12.5cm, 약 13cm 가까이 나오죠. 정확하게 12.5cm입니다. 자, 세로 cm 재니까 11cm 나옵니다. 65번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66번입니다. 66번은 네, 여기 보면 앞에는 꽃이 요렇게 있고 옆에는 요렇게 진사, 네, 붉은색 요 느낌이 요 그대로 이렇게 묻어나 있어요. 그러나 앞쪽에만 살짝 벗겨진 요런 느낌. 자, 66번 요 아이도 2만원에 드립니다. 요 아이는 내경으로 재야겠네요. 네, 10cm 좀 넘어요. 10cm, 10.2cm. 자, 세로 cm는 10cm 정도 보시면 되고요. 다음은 67번입니다. 67번도 요 아이 2만원인 아이입니다. 자, 가로 cm 재니까 12cm. 네, 세로 cm는 10.5cm 나온 아이입니다. 다음은 68번입니다. 68번은 화분이, 어우, 냥이분이 아주 커졌어요. 네, 얼만큼 커졌나 한번 봐야겠죠. 아, 진사인데 요 아이 수량 요 아이 하나 있고요. 4만원에 드리는 아이네요. 자, 앞에 큰 꽃이 포인트가 됩니다. 자, 요 아이들 센치 재니까, 네, 가로 센치 15.5cm, 세로 센치 재니까 16.5cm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색깔이 아주, 네, 이뻐요. 그리고 다음은 69번입니다. 사이즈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었죠. 네, 좀 더 커졌어요. 네, 요 69번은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꽃 요렇게 큰 포인트가 있는데 밑에 쪽도 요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나비가 날고 있어요. 그죠? 요런 아이 가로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15cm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21.5cm 요렇게 됩니다. 네, 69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70번 가야겠어요. 70번 아이들 만나러 갑시다. 네, 요 아이들이 70번입니다. 여기 보이는 요 아이들 개당 가격 14,000원, 15,000원 요렇게 판매가 되던 아이들 두 개만 해도 약 3만원이 3만원 가까이 되잖아요, 여러분. 그쵸? 3만원인데 뒤에 보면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심어놓으면 정말 이쁜데 우리 실장님께서 요 화분에다 꼭 심겠다고 약속을 저랑 하셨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요 아이들 보여드려야죠. 네, 요런 아이들 하나, 그리고 여기 보이는 요런 아이 두 개. 색감은 또 여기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요런 아이들 심어놓으면 이쁜 아이, 그리고 여기 보이는 아이 세 개. 네, 요 세트가 나가면 제가 다른 또 색상으로 해나 또 비슷한 색상으로 최대한 맞춰서 사진을 찍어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세 개 해서 총 5개죠. 앞에 두 아이랑 요렇게 세 개가 함께 해서 금액을 7만원이에요, 여러분. 7만원인데 여기 할인을 해서 6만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마음에 드시면 이번 세트 이용 한번 해보세요. 여기 5개가 함께 가는 구성입니다. 자, 다음은 71번입니다. 죄송합니다. 70번 센치를 제가 쟀나요? 네. <laughs> 11cm 조금 넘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네, 10cm, 9.5cm 정도 나오네요. 자, 뒤에 아이도 센치 재야 되겠네요. 네, 15cm 외경 길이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네, 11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71번입니다. 71번은 이래도 되나요, 여러분? 정말 놀라지 마세요. 네, 71번. <laughs> 개수가 몇 개가 되냐면 여기 보이는 하나, 네, 두 개, 세 개, 세 개, 그리고 뒤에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네, 일곱 개까지였죠. 네, 7개까지. 어머, 하나 더 드린대요. 8개. 오늘만요. 네, 오늘만 이런 기회가 있으니까요. 자, 요 구성이 끝나면 또 더욱더 이쁜 구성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 구성대로 제가 차례대로 네, 찍어봐 드릴 수 있으니까 요 71번, 네, 여기 8개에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괜찮죠. 국산 수제분인데 이렇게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을까? 네, 가로가 14cm 가까이 나오고요. 아주 가지각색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11.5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12 나오는 아이도 있고요. 12.5 나오는 아이도 있습니다. 자, 세로 센치 재니까 12.5 정도. 자, 요런 아이는 11cm. 자, 뒤에 11.5cm, 14.5cm, 네, 12cm 가까이 나오는 요런 아이들이 있으니까요. 빠르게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71번 나는 뭐 또 색상이 좀 어두운 것 같아서 싫어. 근데 이 화분은 예쁘네 하시는 분들은 이쁘게 또 이렇게 네, 꾸며도 돼요. 앞에 네, <laughs> 색감을 넣어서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혼자 하기에는 너무 양이 많으면 또 제가 <laughs> 늘 하는 멘트 있죠. 옆집, 이웃집, 아랫집, 윗집, 친구들, 네, 가게 손님들, <laughs> 부모님들하고 다 나눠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72번입니다. 72번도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세트로 갑니다. 세트로 가는데 요 아이가 기본 35,000원에서 35,000원에서 40,000원 정도 판매가 되던 아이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두 개 같이 가고요. 같이 가서 세트에 60,000원에 나가겠습니다. 와, 요 큰 사이즈고 이쁜 아이가 60,000원이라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가격과 네, 그 크기인데요. 가로가 14cm 좀 넘네요. 13.5도 있고 14cm도 있고 반대쪽으로는 14.5 정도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13.5 나오네요. 세로 센치는 13cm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72번이고요. 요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73번입니다. 73번도 이렇게 세트해 드릴 건데요. 요 세 개 아이가 함께 갑니다. 요 세 개 아이가 함께 가는데 함께 가서 요 아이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30,000원에서 32,000원에 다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34,000원 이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 세 개 함께 해가지고요. 금액을 네, 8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저렴할 수가 있나요? 네, 할인을 또 해드렸는데요. 자, 요런 아이들 가로가 13cm고요. 세로가 12cm 나옵니다. 자, 요 아이는 12cm 나오고요. 세로가 13.5 나오네요. 자, 요 아이 마지막 재입니다. 10.5고요. 요 아이 12.5 나옵니다. 자, 앞에 장미꽃만 하기에는 좀 그래. 또 카라꽃만 하기에는 좀 재미없어 하잖아요. 네, 그럼 요렇게 색상도 조금 다르고 요렇게 다른 아이들 골고루 넣었으니까요. 크게 지겨운 느낌이 드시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73번으로 3개 세트 8만원에 주문 주세요. 자, 다음은 74번입니다. 74번은 여기 보이는 하나, 둘, 세 개. 요렇게 3개 간다고 합니다. 여기 둥근 화분보다 사각형이 원래 금액대가 더 있는 거 아시죠? <laughs> 네, 그러나 74번 우리 감동 다육 화분이 해낼 수 있는 일입니다. 74번이고요. 요 아이는 3개 함께 해서 금액을 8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4,000원이고요. 자, 아까 센치는 제가 아까 쟀는데, 자, 비슷비슷합니다. 요런 아이들, 네, 11.45 이렇게 나오고요. 세로 센치는 13.5 나옵니다. 자, 여기 입구도 재봐야겠죠? 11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 12cm 나오네요. 요렇게 세 개가 함께 갑니다. 84,000원. 자, 이 구성, 요 아이도 별로 몇 개 없습니다. 요 구성대로 갈게요. 다음은 75번입니다. 여러분, 네, 요 아이도 금액대가 한 25,000원, 24,000원, 5,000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75번 요 아이. 자, 옆에 금 살짝 보이시죠? 여기 살짝 태위가 있어요. 그러나 바깥쪽에도 가 있었으면 저희가, 네, 아무 말 안 할 텐데 밖에는 아예 없어요. 밖에서는 여기 보이진 않아요. 근데 안에서만 살짝 미세한 요런 게 보이기 때문에 요 아이는 그냥 금액을 10,000원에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하나밖에 없고요. 먼저 주문 주시고, 네, 입금 주시는 분에게 갈 거니까 빠른 선주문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10.5cm 나오고요. 자, 세로 센치 재니까 13cm 가까이 나오네요. 75번이었습니다. 다음은 76번입니다. 네, 76번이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네, 색상은 뭐 붉은색 요런 아이도 이중적인 매력이 있죠. 그죠? 색감이 요렇게 유약 색감이 두 가지로 이렇게 섞여가지고 아주 은은하게 흘러내리듯이 이쁜 요런 화분인데요. 자, 요 화분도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왜냐? 이쁜데 금액이 싸잖아요. 그쵸? <laughs> 솔직한 말로. 네, 요런 아이들. 그래서 인기가 되게 좋고요. 자, 요 아이들은 또 이제 검은색인데 아주 빈티지하면서도 좀 더 고급스러운 면의 느낌이 납니다. 꼭 요렇게 뭐 색깔이 밝아야 이쁘고 요런 것도 있지만 또 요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세요. 나는 조금 무게감 있고 약간 중후한 느낌이 들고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약간, 네, 좀 이제 무게감 있는 요런 느낌 원하시면은 76번 요 아이 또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 아이 개당 가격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가로 센치 재니까, 네, 12cm 정도 나오네요. 요런 아이들도 12.5cm 나오고요. 세로 센치 재니까 18.5cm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 발이 살짝 높은 편이기 때문에 아주 물 빠짐은 물론이고요. 요렇게 돼 있어요. 물 빠짐도 좋을 것 같고 요런 아이들은 금액 대비 정말 괜찮기 때문에 하나쯤은, 네, 이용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77번입니다. 다음, 네, 77번이고요. 요렇게 화분이 몇 개가 가죠, 여러분? 자, 옆으로 잠깐 치우고, 네, 하나, 네, 2개, 네, 3개, 4개가 갑니다. 똑같은 화분에 비슷한 느낌으로 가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희 매장에 있는 아이들 다양하게 구성을 해서 넣어봤어요. 이렇게 좀 붉은 색감에 흰 색깔 섞인 요런 아이들 하나 넣었고요. 자, 해바라기 하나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둥근 분이죠. 근데 사각분으로 요번에 또 넣어봤고, 요 아이는 해바라기긴 한데 색상이 아래쪽이 완전 달라요. 그렇죠? 완전 다릅니다. 자, 요 구성도 제가 몇 개 많이 있다고 절대 말씀 못 드립니다. 자, 있는 구성 빠지면은 세트가 몇 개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요 구성도 빠르게 이용을 주셔야 돼요. 자, 77번이고요. 요 뒤에 4개 구성이 가면서 앞에 두 아이가 함께 간다고 해요. 자, 이 두 아이가 함께 가서 금액이 얼마냐고요? 요 아이만 해도 24,000원, 25,000원 하면 4개면 10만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앞에 이쁜 아이들 2개 개당 10,000원에 판매되는 아이죠. 요 아이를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씩 넣어서 드린다고 합니다. 자, 77번 세트 금액, 네, 10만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잽니다. 가로 센치 재니까 네, 11cm 나오고요. 세로 센치는 13cm 나옵니다. 자, 뒤쪽에 요런 아이들 10cm, 네, 13.5cm. 자, 요 뒤에 비슷한 아이들 앞에 요 아이도 센치 잴게요. 네, 9cm 나옵니다. 그리고 10cm 나오고요. 요런 아이들은 약간 복주머니 형태처럼 돼 있네요. 더 이쁘네요. 또 8.5cm 정도 되고요. 자, 세로 센치 되니까 8.5cm. 자, 77번에 요렇게 6개 함께해서 금액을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78번입니다. 78번. 네, 요 아이, 네, 개당 가격, 네, 7,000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개당 가격으로 그냥 합니다. 네, 요렇게 부담 없이, 네, 원하시는 색상으로 요 아이 주문을 주시면 되고, 요 아이들은 센치를 한번 재봐야겠어요. 센치. 자, 가로 센치 재니까는 네, 약 10.7cm. 네, 10.7cm. 자, 세로 센치 재니까는 네, 9.5cm. 요 정도 나옵니다. 자, 반대쪽으로도 한번 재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재니까는 약 10cm 나오네요. 자, 아파트 베란다라든지, 네, 아주 크지 않고 딱 적당히 아담한 느낌을 원하면 요 78번. 네, 요 아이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동맘 오늘도 열심히 달려봤는데요. 제가 소개를 조금 빨리 해서 우리 여러분들 자세히 못 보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앞으로 다시 리플레이해서 한 번 더 보셔도 되고요. 자, 주문 늦으면 없습니다, 여러분. 있을 때 이용해 보세요. 자, 감동다육화분 2,500명 구독자 사랑 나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동맘은 여기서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